Hello everyone.
Hello everyone.
I am Claire. 자, 그럼 오늘의 긍정어를 함께 배워.
Hello everyone. Listen, I have courage. I have courage. Do you have courage? Do you have courage? Have you finished a task? Hello.
어, 아직 아니야. Hello everyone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Positive 티엔티의 지정화 원장입니다. 아, 오늘은 여러분들이 어, 기다리셨던 어, Positive 티엔티의 두 번째 오디션에 대한 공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<laughs> 모두 많이 기다리셨죠? 음, 자, 일단 공지 일정을 먼저 보여드릴게요. 어, 일시, 이천십구 년 일월 이십이일 화요일 오후 여섯 시 이십 분, 어, 오디션 시작할 거고요. 장소는 씨엘에이 에이프릴 어학원 일 관, 신청 방법은 유튜브 영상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세요. 이름과 레벨, 오디션 신청 이렇게 남겨주시면 됩니다. 자세한 내용은 학원 밴드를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번 오디션에서는 지금까지, 어, 방송된 Positive 티엔티 내용의 일 편부터 오 편까지 아니면 이 편부터 육 편까지, 어, 최소 다섯 편 정도의 내용을, 어, 문장을 말하고 질문하고 답하고 하는 방식으로 오디션이 진행될 예정입니다. 지난번 오디션에 참가한 친구들이 모두 다 티엔티에 출연을 했었어요. 이 친구들은 모두 스타가 됐죠? 네. <laughs> 자, 이번에도 많은 친구들이 지원해서 적극적인 모습 보여주길 바래요. 그럼 안녕!